자, 아무래도 비트코인 골드 어떻습니까? 자, 일단은 거래 지원 종료될 예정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십시오. 자, 삼월 이십사일 오후 십, 십오 시입니다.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제가 오천 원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좀 신속하실 필요가 있다고. 그리고 육천 원대까지 다시 튀어 올랐다가 다시금 오천 원대로. 자, 이 상장 폐지 관련해서 상폐빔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비트코인 골드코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직까지 구백십사억, 시가총액 구백십사억이 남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빗썸 상장 비중이 구십육 점 칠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결국 구백억이 빗썸, 이제 이 빗썸을 끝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지금 시간, 지금 이 시간 굉장히, 굉장히 부지런하시고 신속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빗썸 코인원에서 상장 폐지된다는 거. 자, 비트코인 콜, 비트코인 골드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그래픽카드, 이제 그래픽카드, 이제 표준 그래픽카드 채굴을 통해서 굉장히 아무래도 민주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굉장히 지금 말 그대로 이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코인 관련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진입장벽을 일반인을 통해서 일반인에게 낮춘 코인으로서 굉장히 오래도록 인기를 끌어왔는데, 결국엔 이제 빗썸 코인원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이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만큼 지금 아직 중요한 게 시가총액이 무려 구백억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뭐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십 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이십 일 동안 자, 어떻게 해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흘러내릴 대로 흘러내려야 정상인데 오천 원에서 육천 원 됐다가 다시 어떻습니까? 다시 오천 원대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격 방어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비트코인 골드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그렇다 이겁니다. 자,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우리는 이 안에서 분명히 먹거리가 있다는 거, 먹거리를 만들어서 분명히 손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신중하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또 한번, 또 한번 이렇게, 자, 지금 머지않아 한번 또 들어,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핸들링이 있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 관심 있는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코인 관련해서 물리신 코인 관련해서 그리고 밈코인 추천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코인 관련해서 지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육천 원일 때 말씀드렸고 오천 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자, 삼월 이십사일까지 이십 일이 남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시가총액이 분명히 구백억이나, 구백억이나 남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자, 무료로 공일공 칠이삼칠에 이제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무료로 당연히 상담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무료 상담 이후에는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을 백 퍼센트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한번 연락 줘 보세요. 비트토렌트 백만 개만 그냥 무료로 상담 받으시고 비트토렌트 백만 개 그냥 받아가시고 나서 받아가시고 나서 그냥 입 싹 닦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만큼 저희 이제 구독자 만 명 돌파 때까지 많은 성원 보내주신 분의 많은, 많은 성원 보내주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은혜를 갚고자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이렇게 저희가 시월 달부터 이렇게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거 이렇게 믿어, 믿으실 수 있게 인증샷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어떻습니까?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계속 디지털 자산 시장에 폭탄이 날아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어제는 빨간색, 오늘은 파란색, 어제는 빨간색, 오늘은 파란색. 계속 반등에 반등을 거듭하고 있는 만큼 어쨌든 간에 미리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뭐 많은 기업들 그리고 국가들 굉장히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어떠, 어땠습니까? 요 며칠 기준으로 천이백, 그러니까 일억 이천까지 떨어졌을 때 마구 사들였죠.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어제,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일억 삼천대로 또 올렸다가 또 일억 이천대로 또 내려왔으니까 이럴 땐 누군가 계속 주워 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리플 에이다 관련해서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미국이 이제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선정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제외하고는 뭐 불안하다 뭐 이런 소식이 있는데 이 부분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가장 중요한 기사, 일본에서도 비트코인 투자 상품 나오나 오사카 증권거래소 비트코인 선물 상장 준비한다. 아무래도 자 일단 우리나라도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생태계가 커지고 있다는 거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채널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